크리스마스도 해가 길어지는 걸 축하하는 북유럽 전통과 기독교 전통이 만나서 생긴 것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해가 길어지는 만큼 노동자들에게도 따뜻하고 밝은 소식이 얼른 전해지기를 기대하고요. 여기 백이십억 원이 있습니다. 엘지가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십이월에 기부한 돈이에요. 육십억 원이 있습니다. 청소노동자들을 고용한 지수 아이엔씨에서 그 구광모 회장의 고모 구원미 구미정 두 사람에게 지급한 배당액입니다. 여기 이십억 원이 있습니다. 청소노동자 팔십 명의 일 년치 임금을 모으면 겨우 이십억 원이 됩니다. 한 사람당 이백만 원입니다. 이게 기본급이 아닙니다. 계약되지 않은 공간을 청소하고 시간 외로 일하고 해서 지는 돈이 한 달에 이백만 원입니다. 이 청소노동자들을 탄압하다 못해 이제는 내쫓으려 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 엘지가 이대로 두고 볼 것인지, 엘지는 내년에도 노동 탄압을 하는 기업으로 남을 것인지 저희는 물으려 합니다.
에, 저는 비정규 노동센터 이사장을 지금 십사 년째 하고 있는데 삼성운동도 한 이십 년쯤 했습니다. 우리가 삼성운동을 하면서 뭐라고 그런 줄 아십니까? 삼성에는 온갖 불법행위가 다 있습니다. 노조를 탄압하고 총수 일가가 불법 승계하기 위해 갖고 온갖 불법 행위를 다 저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성에다 대고 말합니다. 엘지처럼 좀 해봐라. 엘지처럼 법 좀 좀 지켜봐라 그럽니다. 그리고 우리 삼성운동하는 사람들은 노트북도 모니터도 티비도 전부 엘지 제품을 씁니다. 그런데 이게 웬 말입니까? 정말 엘지가 이런 무법천지인 줄 몰랐습니다. 이야기의 발단은 청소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을 결성하면서부터 시작됐습니다. 노조를 결성을 하고 멀쩡하게 단체 교섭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원청이 지수 아이엔씨를 계약을 해지를 했습니다. 이거는 명백한 부당노동행위입니다.
고령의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일주일째 자신이 쓸고 닦아온 빌딩의 로비에서 잠을 청하고 있다. 서울 여의도 엘지 트윈타워에서 길게는 십 년 이상 일한 이 노동자들은 십일월 삼십일 전원 해고 통보를 받았다. 장시간 저임금 노동으로 보낸 세월, 그리고 노동조합 가입 일 년과 천막 농성 석 달에 대한 엘지와 에스엔아이 코퍼레이션의 잔인한 보답이었다.
파업 농성 중인 노동자들은 저임금과 고강도 노동, 직장 갑질에 시달려왔다. 이 노동자들은 고, 이 노동자들을 고용한 지수 아이엔씨는 엘지 구광모 회장의 네, 엘지 구광모 회장의 고모인 구원미와 구미정이 지분 백 퍼센트를 보유한 시설 청소 보안직 파견회사다. 엘지 트윈타워와 엘지 계열사의 건물 관리를 맡은 엘지 계열사 에스엔아이 코퍼레이션은 오랜 기간 지수 아이엔씨의 일감을 몰아주었다. 두 사람은 그동안 이 회사를 통해 연간 오십억 원에서 육십억 원에 달하는 막대한 배당을 챙겼다. 엘지 트윈타워 청소 노동자들은 혹독한 조건 속에서 일해왔다. 지수 아이엔씨는 하루 여덟 시간, 주당 사십 시간의 법정 근로시간을 채우면 주말 수당을 지급해야 하므로 하루 노동시간을 칠 점 오 시간으로 책정하고 넘치는 업무량은 주, 무급 주말 노동으로 처리할 것을 강요했다. 야간조 감독이 청소 노동자들의 임금을 강제로 빼앗아 왔으나 수수방관하다가 노동부 신고 후에야 경징계를 하고 다시 업무에 복귀시켰다. 노동자들의 임금은 최저임금 수준으로 맞춰져 있으며 수당을 다 합쳐도 일 인당 실수령액 이백만 원을 넘긴 적이 없다. 청소 노동자 팔십여 명의 일 년치 임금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도 겨우 이십억 원, 지수 아이엔씨의 주주 구원미와 구미정의 지난해 배당금 육십억, 육십억 원에 비할 수 없는 액수가 된다. 청소 노동자들을 현실을 바꾸기 위해서 이천십구 년 시월 공공운수노조 서울지부에 가입해 노동조합을 만들었다. 노조, 노조는 어, 이천십구 년 십일월부터 일 년에 걸쳐 교섭을 시도했지만 지수 아이엔씨는 모든 요구를 무시하고 고소와 고발을 남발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십사일부터 엘지 트윈타워 앞에서 천막 농성에 들어갔지만 사측의 태도는 달라지지 않았다. 청소 노동자들의 농성으로 엘지, 에스엔아이 코퍼레이션, 지수 아이엔씨 세 회사 사이의 일감 몰아주기와 노동 탄압 실상이 드러나자 에스엔아이는 지수 아이엔씨와 계약을 해지했고 새로운 용역업체로 백상기업을 선정했다. 이제 청소 노동자들은 고용승계 없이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집단 해고를 당하게 되었고 이에 항의하며 십이월 십육일 수요일부터 엘지 트윈타워에서 파업 농성을 진행 중이다.
사용자 책임을 회피하고 청소노동자들을 거리로 내몬 에스엔아이 코퍼레이션과 달리 시민들의 연대는 뜨겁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 위험을 피해 안전하게 구내식당에서 한 끼를 먹을 수 있게 해달라는 호소에 이천 끼의 식권값이 모였다. 내년에도 일할 수 있게 해달라는 지지서명에 일만 명이 넘게 참여했다. 종교계, 학계, 정당과 시민사회단체를 포괄하여 육십구 개 단체가 공동대책위원회에 이름을 올렸다. 우리는 엘지에 묻는다. 엘지는 비정규직 노동자 집단 해고와 노조 파괴를 자행하는 그룹인가? 생활임금을 보장하려는 절박한 요구에 시급 육십 원 인상을 받아들이라며 단체 교섭을 해태한 것이 엘지의 노조 관리 방침에 따른 것인가? 개별 사직서를 강요하며 서명하면 위로금을 주겠다고 노동자들을 회유한 일에 동의하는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은 보도자료에만 남기는, 담기는 공문구일 뿐이고 헌법이 보장하는 노동 삼 권은 지키지 않아도 좋다고 생각하는가? 엘지 트윈타워 청소노동자 집단 해고 사태 해결을 위한 노동시민사회단체 공동대책위원회는 한 목소리로 요구한다. 엘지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겁박하고 회유하는 모든 행동을 중, 중단하라. 고용 승계를 보장하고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임금 인상과 노동조건 개선에 나서라. 엘지그룹과 계열사들은 연말연시 이웃과 함께한다는 보도자료를 연일 발표하고 있다. 멀리 갈 것 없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공동체가 엘지 트윈타워 빌딩 로비에서 엘지의 결단을 기다리고 있다. 연말연시를 맞아 청소 노동자들을 집으로 돌려보내자. 내년에도 일할 수 있게 하자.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엘지의 책임있는 응답을 드리려 한다.
네. 주식회사 엘지는 끝까지 면담도 거부하고 어떤 답변도 하지 않았습니다. 어, 우리 청소노동자들 이제 오늘이 이십삼 일이니까 불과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어, 일주일 후에 길거리로 쫓겨나지 않도록 제삼자인 시민사회 단체, 종교계에서도 이렇게 정성을 기울여 주시는데, 어, 청소 노동자들에 대해서 엘지가 현명하게 판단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것으로